유월절이었어요. 예루살렘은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내려다 보이는 올리브산의 한 언덕에 오르셨을 때 두 제자에게 부탁했어요. 내가 탈 나귀를 찾아오거라. 제자들이 나귀를 찾아와 그 위에 겉옷을 얹었어요. 예수님이 나귀 위에 올라타심으로 보아라, 너의 왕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다라는 성경의 언약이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기억하고 그분을 따랐지요. 그들은 겉옷과 종려나뭇가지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 위에 펴고 경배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이시길 간절히 바랐어요. 호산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복되시다! 이스라엘의 왕이여! 그들은 소리 높여 외쳤지요. 바리새인들이 투덜거렸어요. 온 세상이 그를 따르고 있어. 그들을 조용하게 하세요, 예수님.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면 돌들이라도 나를 찬양하리라.